방금 넣었어.
형진아 넣었어?
전체 시간도 눌렀죠?
형준아, 사 대 영 맞아? 네? 사 대 영 맞아?
골 넣었어? 한 골 넣었어? 한 골?
이 대 영이야.
한 골 넣었어. 내가 골밑에서 공 잡으면 참 때리기 좋냐? 치기 좋아?
때리기 좋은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붙어요. 약간 벌집에 모인 벌같이 다들 모여가지고 형 그때 딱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, 왜냐면은 수비가 세 명 붙어있거든요. 좀 주변에 좀 많이 하고.
아, 근데 나 공 잡으, 잡고 딱 한 번 튀기면은 벌써 막 빠바바박 때리고 있는데?
네, 그러니까요. 한 번 튕길 때 사람들이 많이 붙어요. 아니요, 패스하는 게 그 주변 같이 보시면서 하면
와, 에어컨 틀었다고 이렇게 시원해지냐? 에어컨 틀었다고 되게 시원해요 지금. 네. 제가 그래서 여기 있기 싫은 거예요. <laughs> 에어컨 바람.
어, 나 그럼 저기 가서 할래. 이거 저기까지 되냐?
모르겠어요. 저기 먼 데까지는 안 해봤어요.
에어컨 돼?
근데 저기 나오던데?
여기 잘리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뭘 틀면 안 될 것 같은데 틀어놔가지고. 멀다.
아, 그래서 저기 저렇게 모여있는 거구만?
예.
강민 나이스 나이스!
저거 어떻게 다 받을래? 아니, 얘 지금 다 들어가 다니는데.
에어컨 틀면 안 될 것 같은데?
혼나는 거 아니야?
여기 혼날 것 같긴 해요.
이거 전력량 많이 뭐 보고되는 거 아니야?
뭐 그럼 뭐
죄송하다 한번 해야죠.
잘리는 거 아니에요, 우리?
아, 스냅이 켰다고. 아, 일 차 정보가 먹겠지 뭐. 아우, 팔 것 같다.
와, 이거 너무 좋다.
사 대 사, 사 대 사. 사 대 사, 사 대 사.
멀리서 안 되죠?
아, 너 안 되겠어. 안 돼도. 아, 너 나한테 맨날 조작 조작하더만. 내놔, 빨리.
덥다.
점수 안 나서 사람들이 다 지쳐가지고.
네. 몇 분 남았어요?
오 분.
아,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?
야, 점점 손가락이 엄지손가락만 해지고 있어. 점점.
치혁이 형이 하고 있어요, 치혁이 형.
안 되겠네. 야, 이게 내가 빨리. 바꿔. 자꾸 조작을 하고 그래. 어, 들어갔다, 이거. 나이스! 양수 화이팅!
길다!
야, 인규야, 인규야, 너무 양심 없다.
이게, 이게 겁나 뻔뻔해.
땀 나오는 거 봐요.
땀이야?
네, 짧으면 땀 나와요.
이게 옷이 이게 땀이 나가질 않아.
네.
안에 이런 거 받쳐 입어서 저거 해야 되더라고.
이렇게. 저 입었는데 땀이 나요, 지금.
너 이거 입어서 어떻게 봐.
이거 이게 얇아요, 되게 얇아요.
이거 뭐야? 드라이, 드라이핏으로 다. 드라이핏이 아닌데?
네.
맞나?
아니, 모르겠어요. 아, 너무 근데 힘들어요. 이거 뭐지? 집에서 자전거 탈 때 샀어요. 자전거 탈 때 입으려고. 다이어트 할 때. 땀복이지, 땀복.
야, 자전거 많이 타면 건강 약해진다.
괜찮아요. 아직 젊어서 약해져도 세요. 늘.
하긴 한, 하긴 한 니 나이 때 율무차 물처럼 마신다.
<laughs> 저 고사리를 아주 그냥, 어?
나는 밥, 밥보다 고사리를 더 먹어.
<laughs>
라면 끓일 때 면 빼고 면 대신 고사리 넣어서 먹어.
야, 면 대신 고사리.
와, 빠르다. 나 다리 일 킬로그램 빠졌는데.
저 사 킬로그램 더 뺐어요. <laughs> 안 나온 동안 사 킬로그램 더 뺐어요.
검은, 여기 검은색이 리딩이 좋다.
네.
원도어에서 그런가 리딩이 좋다. 우리는 참 리딩이 안 좋아.
진짜 블랙, 블랙팀이랑 할 때는, 저는 블랙팀이랑 할 때는 쓰리 투 하고 화이트랑 할 때는 투 쓰리 하기가 나은 것 같아요. 저기는 골밑이 약하잖아요, 검정색은.
우리 화이트랑 할 때 골밑으로 많이 안 먹었는데?
인규 형이 많이 넣었어요, 근데. 인규 형이 컷인이 많이 들어왔잖아요. 근데 쓰리 투 하면 그게 힘들잖아요. 가운데가 있으니까 사람이.
아니지 않아? 우리 속공으로 많이 먹었는데?
속공이랑, 속공 아닌 건 인규 형이 아니 사이드. 거의.
민규 하나 넣지 않았나?
근데 시도가 많았잖아요, 안에서.
막으면 되지 뭐.
<laughs> 그렇게 삼 점 좀 까도 넣고.
누가 이겨? 블랙이 이기나 본데?
안 들어갔다!
메이드 메이드! <laughs> 백가드!
야, 왜 다, 왜 다, 왜 다 시, 시간 얘기하면 날, 날 봐. 나 아닌데.